집에 가서 이렇게 재미없는 것들만 생각해서 올래요?
아,
그니까요. 집중하라고 내가 또 얘기해 준 거예요. 하면요 되거든요. 한 번 더 하는 공부는 힘들대요. 그게 뭔 말인지 나도 모르겠네.
구독, 좋아요. <laughs> 시험 승진, 합격,
시험하고 승진. 아니면 합격 뭐 연 공무원 시험도 포함되고 취직,
음. 승진이든 그냥 각종 시험에 합격 뭐 이런 거.
취직. 네,
진짜 아저씨들은요 집에 가서 이렇게 재미없는 것들만 생각해서 올래요?
죄송합니다.
이거 왜 다 뻔하고 뻔한 거 물어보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. 이거 있잖아요. 그때 내가 돼지아들 괜찮다고 얘기해줬는데요.
이십 대 돼지아들.
응, 거기는요 뭐 올라가고 이것보다요 붙는 게 괜찮아요.
아,
붙는 게 괜찮은데요. 요번에 딱 집중해서 들어가야 붙지. 그렇지 않으면요 막판에 떨어져요.
아,
그니까요 집중하라고 내가 또 얘기해 준 거예요. 하면요 되거든요. 응.
또 이제 요즘 취직이 잘 안 돼요. 그러니까 회사에 일을 하고 싶은데 잘 안 돼요, 요즘.
응. 응. 근데 뭐가 뭔지 몰라도요 거기가 괜찮다고 그러는데요. 그 있잖아요 말들 있잖아요 말들.
말들.
그 삼십 대 말들 있잖아요. 말들은요 좋은 데든 뭐하든 들어는 갈 거예요.
어,
말들 아저씨가요 들어가면요 나한테 맛있는 거 사와야 돼요.
어, 회사에서 높은 자리로 올라가고 싶은데
응. 응. 그거는 누구죠? 사자 친구는 누구죠?
사자 친구 호랑이?
어.
아, 호랑이요.
그 사오십 대 호랑이 아저씨들은요 올라는 갈 수 있어요. 대신 엄청 엄청 조금 사람들하고 문제는 있다 그러거든요. 그 올라가는데 사람들하고 친해서 잘 올라가는 게 아니라요 문제는 있대요.
아,
그것만 조심하면요 올라는 간대요. 그 사자 친구들이.
그리고 또 내년에 그 십 대 말들이 시험을 또 봐야 돼요.
응. 응.
큰 거요. 큰 시험을, 수능.
응.
그거는 이제 좀 어떻게
그때 내가 십 대 말들 얘기해줬었는데요.
조심하라고.
응, 조심하라고 얘기해줬는데요. 십 대 말들은요 한 번 더 하는 공부는 힘들대요. 그게 뭔 말인지 나도 모르겠네.
또 이십 대 친구들,
그니까 들어가려 그러면요 이번에 들어가야 되지 학교 안 들어가고 한 번 들어가려고 더 공부하면 힘들대요. 음.
또 이십 대 이제 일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은데,
근데 내가 이 아저씨 왜 맨날 재미없다 그러냐면요 그렇게 따져가지고요 어, 이, 이쪽 저쪽 동물들 다 들어가면요 안 들어가는 사람들이 누가 있을 거예요.
아,
그 말도 안 되는 거 물어보지 마요. 사자도 들어가고 호랑이도 들어가고 말도 들어가면요 나머지 동물은 어디 있을래요?
죄송합니다.
음, 거기까지가 끝이에요.
구독, 좋아요. <laughs>
그 사람들이 유독 그게 잘 된다니까요. 열심히들 해봐요. 음.
감사합니다.
음.
시험 준비하시는 분들도 취직 준비하시는 분들, 승진 준비하시는 분들 좋은 결과 있으셔서 내년에는 좀 좋은 소식 전해주시길 바랄게요. 네, 감사합니다.
수능 봤어요. 네, 네, 봤어요.
아, 수능 보셨어요? 성적 공개도 가능할까요?
어, 네. 저는 진짜 극과 극인 학생이었어요. 제가 좋아하는 거는 나름 공부를 잘했거든요. 다 백 점, 모의고사 백 점, 전국 백 점. 근데 다른 건 한 문제도 안 풀어요. 그러니까 어떻게 대학을 <laughs> 좋은 데를 가겠어요, 제가.
백 점이 있으셨네요.
<laughs> 음. 네, 있었는데 재밌어하고 좋아하는 것만. 모든 분들이 다 그렇겠지만 극과 극이어가지고 <laughs> 좋은 데 들어가고 이러진 못했어요. 네.